거프의 제자였으며 첫 등장 시 엄청난 포스를 보여준 아오키지는 해군 삼 대장 중 한 명으로 먼저 등장을 하였습니다. 첫 등장과 함께 자연계 얼음얼음 열매로 악마의 열매의 약점인 바다 자체를 얼려버리며 해군대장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アイスエイジ。
니코로빈과 있는 밀짚 모자 일당에게 처음 등장을 하였으며 당시 패기에 대한 개념이 없던 루피와 동료들은 말 그대로 개털리고 말았는데요. 로빈의 몸을 얼려버리고 하나둘 피해를 보자 루피는 아오키지와 일 대일 대결을 내걸었습니다. 패기를 익히기 전이었던 루피도 몸체가 얼어버리며 아오키지는 루피를 죽일 기회가 있었지만 해군 전설이자 자신의 스승인 거프를 생각하며 살려주었습니다. 아오키지는 해군 최고 전력으로 등장을 하였지만 최근에는 다른 입장에서 해적들을 공격을 하고 있는데요. 해군 원수의 자리를 두고 사카즈키와의 대립으로 해군을 나오게 된 아오키지는 사황 검은 수염 해적단의 십 번 대장으로 들어가게 되었으며 최근 빅맘의 장성 중 하나인 크래커를 압도하며 샬롯 푸딩을 납치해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로빈 때문에 루피 일행에게 나타났던 아오키지는 애니에스 로비를 박살내버리며 버스트콜에서 탈출한 루피 일행을 보고 로빈에게 몰래 찾아왔는데요. 아오키지는 과거 오하라섬에서 탈주한 해군 중장이자 자신의 친구였던 하그왈 디 사우로를 얼려버리고 어린 로빈을 몰래 탈출시켜 주었습니다. 로빈 외 모든 고고학자가 전멸하는 데는 세계정부와 민간인이 탄 배까지 폭파시킨 사카즈키의 업적도 있었는데요. 아오키지는 거프와의 인연 때문인지 오하라와 역사의 비밀에 대해 알고 있기 때문인지는 모르지만 애니에스 로비를 박살내버린 루피 일행을 해군으로서 잡아가지 않았습니다.
だったらしっかり生きてみせろ。オハラはまだ滅んじゃいねえ。
그리고 로빈에게 제대로 살아보라 말하며 오하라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말하고 사라졌습니다. 해군에서 두터운 신뢰를 받던 아오키지는 스모커와 다른 해군들과도 친밀한 관계며 이를 토대로 센고쿠에게 다음 해군 원수로 추천을 받게 됩니다. 푸른 꽁으로 불리던 아오키지는 한껏 해이해진 정의라는 모토를 가지고 있으며 느슨한 성격과 엉뚱한 면모를 보이지만 최고 위치에 있는 오로성들조차 아오키지를 상대하는 걸 꺼려하였었는데요. 세계정부와 해군이 말하는 정의가 폭주하는 걸 경계를 하고 있으며 거프가 중장으로 머무는 것처럼 원수의 자리까지 올라갈 생각은 없었으나 사카즈키가 해군 원수가 되려 하자 크게 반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하라에서 민간인이 타고 있던 배를 고민 없이 폭파시키며 정의라는 글자 아래에서 악행을 저지르는 사카즈키의 내면을 파악하고 있었는데요. 냉혈한으로 불리는 사카즈키가 원수가 되는 걸 막으려 한 아오키지는 사카즈키와 원수의 자리를 두고 펑크아자드에서 싸우게 되었습니다.
얼음얼음 열매 능력자인 아오키지와 마그마그 열매 능력자인 사카즈키가 열흘이 넘는 사투를 벌였으며 이 때문에 펑크 하자드는 섬의 날씨가 나뉘는 극단적인 상황까지 가게 되었는데요. 승부 끝에 근소한 차이로 승자는 사카즈키가 되었으며 이 싸움에서 아오키지는 자신의 한쪽 다리를 잃었고 사카즈키는 자비를 베풀었는데요. 아오키지를 사카즈키가 살려주며 아오키지는 해군에서 나오게 됩니다. 지파이브가 있는 곳에 칠무의 도플라밍고가 나타나며 이들을 패왕색 패기와 실시열매 능력으로 압도를 하였는데요. 여기엔 지파이브의 우두머리이자 해군 중장으로 올라선 스모커도 모습을 보였습니다. 도플라밍고가 쳐들어오자 스모커는 씨알도 안 먹히는 뭉게뭉게 능력으로 도플라밍고를 상대하였는데요. 스마일 열매에 대해 알아버린 스모커를 도플라밍고가 반죽여버리며 마무리를 하려 할 때 해군에서 떠난 아오키지가 등장합니다.
そいつさ、俺の友達なんだよ。
엄청난 포스로 그 녀석은 내 친구라 말하고 도플라밍고의 공격에 바로 얼음얼음 능력을 사용하는데요. 패왕색 패기 사용자이자 칠무의 급에서도 top class인 도플라밍고는 얼어붙지는 않았지만 이건 아니다 싶었는지 넌 뭐하는 놈이냐며 말을 돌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좋은 소문은 들리지 않는다는 말과 함께 도플라밍고는 무언가를 결단한 남자의 표정은 다르다고 말하였는데요. 여기서 아오키지는 해군을 떠나 혁명군 또는 해적으로 들어갈 생각을 결단을 한 상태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아오키지는 전 해군대장 제트와 싸움에서 또 한 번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아오키지는 목욕탕에서 제트에 대해 얘기해주며 현 해적시대의 해답을 루피에게 알려달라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전 해군대장이었던 제트가 민간인이 다치는 걸 신경 쓰지 않으며 폭주하는 장면을 보고 놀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 패배해버린 제트를 위해 죽을 무대를 만들어주며 아오키지는 떠나갔으며 빛빛 열매 능력자인 키자루가 제트를 상대하며 극장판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아오키지가 방황하는 중 우연인지 필연인지 아오키지는 한 해적단을 만나게 되는데요. 신세계 한 섬에서 검은 수염의 간부들이 얼어있는 모습을 보이며 검은 수염은 이런 짓이 가능한 건 그 녀석뿐이라며 아오키지를 찾아갑니다. 이제 해군이 아니어서 그런지 예상외로 검은 수염 해적단과 아오키지는 잘 어울리며 술잔을 기울이게 되는데요. 아오키지는 사카즈키와 싸운 상황을 설명해주며 자신의 아작난 다리도 보여줍니다. 여기서 고대 포네그리프와 불의상처인 남자에 대해 아오키지는 처음 듣게 되는데요. 뜬금없이 그건 나인가 말하고 벙찌게 만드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여기서 라피트는 검은 수염에게 얼음얼음 열매 능력을 빼앗는 게 어떠냐고 귓속말을 하나 아오키지는 이것을 눈치채는데요. 검은 수염 해적단 정도는 혼자 처리를 할 수 있는 것인지 다 쳐죽여준다 하자 검은 수염은 사과를 하고 그럴 생각은 전혀 없다며 아오키지를 동료로 들어오라 제안합니다. 너의 정예 때문에 해군에서 쫓겨나지 않았냐는 티치의 말에 아오키지는 처음엔 개소리 말라며 거절을 하였는데요.
티치는 넌 해적을 착각하고 있다며 이해관계만 일치한다면 누구든 동료가 될 수 있다고 말하자 아오키지는 생각에 잠기게 됩니다. 뜬금없는 검은 수염의 제안과 함께 검은 수염 해적단에 합류하게 된 아오키지는 자신도 원피스를 찾는 게 목적인 것인지 사황 빅맘이 자리를 비운 곳으로 향하는데요. 여기서 빅맘 장성 중 하나인 크래커를 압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포네그리프를 읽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자들 중 하나인 샬롯 푸딩을 납치해 성공합니다. 푸딩을 납치한 아오키지는 검은 수염 해적단 본거지라 볼 수 있는 하치노스 섬에 있었는데요. 하치노스 섬에서는 티치가 여인섬에서 납치한 코비의 모습이 보이며 코비는 크로스길드가 걸어놓은 현상금 때문에 해적들에게 쫓기고 있었습니다. 여기엔 투명투명 열매를 먹은 시류와 새로운 열매를 먹은 피사로도 모습을 보였는데요. 섬섬 열매를 먹은 피사로, 벌컥벌컥 열매를 먹은 바스코샷도 능력이 공개되었습니다. 하치노스 섬을 하나의 국가로 만들려는 티치는 코비의 목숨을 걸고 교섭을 하려 하였으나 코비가 소드라는 얘기에 아오키지는 해군인 걸 포기한 해군들이 소드라며 교섭은 불가능할 거라 말합니다. 그리고 코비가 쫓기는 곳에 소드 멤버들이 하나둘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여기서 거프의 배가 하늘에서 날아오며 거프는 너희는 해군이 미래를 납치했다 말하고 갤럭시 임팩트 기술을 보여줍니다. 초토화가 된 곳에 내려온 거프는 자신도 늙었다 말하고 소드 대원들은 코비와 만나게 되는데요. 여기서 거프 앞에 아오키지가 모습을 보입니다. 해군 지원 지부에서는 군함을 샌드백처럼 두드린 자국을 보며 해군 영웅들의 강함은 선천적인 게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과거 거프와 아오키지가 훈련을 하던 장소였습니다. 아직 아오키지가 패기를 제대로 다루기 전 아오키지는 전설 거프에게 자신을 제자로 받아달라고 하였었는데요. 자신의 자유를 뺏지 말라며 꺼지라고 거프는 말하지만 결국 거프는 아오키지를 제자로 받아들였습니다. 패기를 사용하지 않고 매일 밤낮으로 두들기던 두 사람은 하치노스 섬에서 적으로 만나게 되었는데요. 거프는 파문이라 얘기하며 다시 돌아오라고 아오키지에게 말하나 아오키지는 태평한 소리하지 말라 하고 아이스볼을 날려버립니다. 거프는 얼음을 깨버리며 현재를 살라고 말하지 않았냐며 아오키지에게 망설이는 놈은 약하다 하고 땅속으로 내던지는데요. 엄청난 숫자의 해적들과 소수의 해군 소드 인원들이 싸우며 목적을 이룬 거프는 퇴각을 명령합니다. 하지만 영웅 코스프레에 빠진 코비가 함정에 걸리며 거프는 시류에게 칼빵을 맞게 되는데요. 경상이라는 거프와 아오키지는 더블 넉다운이 된 뒤 다시 마주하고 거프를 제외한 소드 인원들은 탈출에 성공합니다. 검은 수염 해적단 다굴 공격의 거프는 너희가 해군의 미래라 말하며 누운 채 얼어붙고 맙니다. 사실 아오키지와 일 대일 싸움이었다면 거프가 이길 수도 있었지만 숫자에서부터 밀리는 상황으로 어쩔 수 없었다고 보이는데요. 아오키지와 오랜 시간 함께 해온 거프가 망설이는 자는 약하다라고 얘기를 한 걸 보면 훗날 아오키지는 검은 수염 해적단을 버리고 다른 세력으로 들어갈 수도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